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버프돼서 좋아진 아우솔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십이 점 십팔 패치에서 아우솔의 버프가 있었습니다. 아우솔의 블랙홀 피해량 일, 이성과 전투 시작 십팔 초 후 피해량 증가가 버프가 되면서 좋아졌습니다. 이 덱의 주요 챔피언들은 앞라인에 쓰이는 씨오유 혹은 테라, 일깨우는 자의 시너지를 갖고 있는 세라핀, 신비술사인 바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딜러 챔피언인 아우솔입니다. 이다스 또는 테라, 세라핀, 바드, 아우솔을 기반으로 최종 덱을 유동적으로 갈 수 있는 게 큰 장점인데 소라카 또는 야스오를 추가적으로 넣어 deck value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후반에 일깨우는 자 특성을 활성하여 일깨우는 자 시너지의 마나 수급을 통해 아우솔의 마나 아이템보다는 피해량 증가 아이템을 넣어서 아우솔의 딜을 증폭시키는 게 좋습니다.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빌드업이나 최종 덱의 어떤 아이템이든 잘 어울리는 게 큰 장점인데 빌드업 과정 중에서 카이사, 럭스에 어울리는 푸른 파수꾼으로 빌드업을 했다면 후반에 야스오, 이즈리얼한테 어울리는 구인수의 격노검이나 뇸뇸이한테 어울리는 쇼진의 창으로 빌드업을 했다면 후반에 소라카한테 넘겨줄 수도 있으며 이 외에 피해량 증가 아이템인 거인 학살자, 대천사의 지팡이, 마법공학 총검 등을 넣고 유동적으로 빌드업할 수 있습니다. 아우솔 덱은 빌드업 과정 중에서 유연한 덱 전환이 필요하기에 난이도가 조금 어려운 덱입니다. 시즌 칠 점 오 이후로 아우솔이 보기 힘들어졌고 고value 덱을 좋아하거나 아우솔을 플레이해보고 싶은 분들이 특히 더 흥미를 가질 것 같습니다. 게다가 현 시점 아우솔은 빈집이라 보다 이성작하기 쉽습니다. 똑같은 덱이 지겨웠다면 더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덱의 핵심은 구 레벨을 안정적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초반 빌드업 과정 중에서 피관리가 잘 됐다면 더욱더 좋습니다. 그래서 구 레벨을 보다 빨리 갈 수 있는 버프가 돼서 좋아진 빛비늘 빌드업이 가장 좋으며 이 외에 에이피 빌드업과 돈 수급을 할 수 있는 별 석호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일반적인 운영 덱의 타이밍에 레벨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빌드업 같은 경우는 고value 덱이기 때문에 특정 증강체의 관여를 받지 않아 유연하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잭스, 이다스, 나서스로 오 빛비늘을 받고 이즈리얼한테 아이템을 주고 빌드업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별 빌드업입니다. 초반에 별이 빨리 나온다면 빠른 이성작이 가능하여 피관리가 수월합니다. 현시점 뇸뇸이가 빌드업이나 최종 덱으로 굉장히 좋고 특히나 에이피 아이템을 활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 최종 덱의 예시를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앞라인에 이다스 혹은 테라를 세워주고 세라핀, 아우솔, 자이라로 삼 일깨우는 자를 받고 라칸, 세라핀, 바드로 삼 신비술사를 받아주면 됩니다. 푸른 파수꾼이 있고 야스오가 나왔다면 소라카 대신 넣어주셔도 됩니다. 일깨우는 자 뇸뇸이가 나왔을 때 뇸뇸이를 넣을 경우 사 일깨우는 자를 갈 수 있어 보다 많은 마나 수급을 할 수 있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이다스 혹은 테라를 앞라인에 세워주고 세라핀은 두 칸 내 모든 아군의 기본 공격 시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보호막을 얻기 때문에 모든 챔피언들이 받을 수 있게 배치하고 상대방의 서풍을 조심하면서 아우솔의 배치를 옮겨주시면 됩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우솔 아이템은 일깨우는 자 시너지를 많이 활성화하기 때문에 마나 아이템보다는 딜을 올려줄 수 있는 대천사의 지팡이, 거인 학살자, 마법공학 총검, 보석 건틀릿, 이다스 혹은 테라한테 모모그의 갑옷, 가고일의 돌갑옷이 특히 좋고 덤불조끼, 용의 발톱 같은 방어형 아이템, 야스오는 푸른 파수꾼, 피바라기, 밤의 끝자락, 소라카는 쇼진의 창, 구인수의 격노검, 스태틱의 단검을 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고value 덱을 갈 때 특히 좋은 품격있는 쇼핑, 레벨업, 뜻밖의 행제, 어수선한 마음, 꼬마거인, 자리비움, 전투 증강체인 재생의 바람, 초월, 단결된 의지, 파란색 배터리, 보석 연꽃, 은금처치 키트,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과 천상의 축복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버프가 돼서 좋아진 아우솔 덱을 알려드렸습니다. 혹시라도 보고 싶거나 궁금하신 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보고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I can't take it, can't control this flame we started. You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